안녕하십니까, 회한사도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숫자의 끝은 어디인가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려 합니다. 대부분의 분들께서는 아마 경까지는 아시고 계시리라 알고 있습니다. 어, 조 다음에 경, 그러니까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조, 경, 요까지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이제 한자 문화권에서 이제 숫자의 끝은 어, 어디까지냐? 어, 한번 오늘 한번 제가 저랑 함께 나, 이 대화 나눠 보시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일이죠. 일 단위 일. 자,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입니다. 억. 자, 하나, 일, 어, 열, 십, 줄습, 열십, 일백, 백, 일천, 천, 일만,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억입니다. 그럼 또 억 뒤에도 또 뭐 십억, 백억, 천억, 또 그 다음 단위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 <clears throat> 이게 어, 만 단위에서 끊어지거든요. 어, 그러니까 공 네 개에서 끊어지니까 일단은 십, 백, 천 단위는 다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기억하시기도 힘드실 테고 이게 되게 복잡, 복잡해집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 <clears throat> 십, 백, 천까지의 단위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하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일, 십, 백, 천만 다음에 어, 숫자의 단위는 바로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보시지, 일, 십, 백, 천만, 억조, 경해시, 양구간, 정제극. 그러니까 억, 억, 조조, 경경, 어, 지경해, 감나무시, 어, 집양, 어, 도랑구, 산골물간, 발을정, 실을제, 어, 지극할극, 다할극. 그러니까 여기 이게 다 이제 공 네 개에서 끊어지는 각, 어, 만, 만 단위 이상의 그런 단위들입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이게 있는데 여기가 또 끝이 아닙니다. 또, 어, 아마 여기 뒤에 또 다섯 가지 더 있습니다. 다섯 가지의 단위가 더 있는데 일단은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십, 백, 천만, 억조, 경해시, 양구간, 정제극. 외우면 일, 십, 백, 천만, 억조, 경해시, 양구간, 정제극 이렇게 암기하시면은 아마 수월하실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또 다섯 가지 더, 더 단위가 있죠. 그것도 적어 드리겠습니다.
자, 어, 그 다음 단위는 이게 한 가지, 한 개의 글자 단위가 아니고 좀 이게 뭐 세 글자, 네 글자입니다. 그 다음은 어, 그 <clears throat> 일십백천만 어, 억조경인시 양관 정제 극, 극 다음에 더 높은 게 또 항하사 아승기 나유타, 항하사 아승기 나유타, 항상항 물하자 모래사, 어, 언더가 중승 승여승 땅규신기 어찌나 말미암을요 다를타. 그러니까 항하사 아승기 나유타 요 세 개에서 또 이제 높은 게 두 단계 더 있는데, 그 다음이 이제 <clears throat> 불가사의. 보시면 불가사의 무량대수. 무량대수가 십의 육십팔 승입니다. 그럼 이건, 요거는 이제 십의 육십사 승이 되겠죠. 그럼 이제 이거는 십의 육십 승. 이거는 십의 오십육 승. 십의 오십육 승. 십의 오십이 승. 자, 이렇게. 예, 무량대수가 이제 제일 한자 문학에서, 한자 문화권에서는 제일 큰 수의 단위인데, 이게 이제 거의 십의 육십팔 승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 일 하나 뒤에 영이 육십여덟 개 온다는 수죠. 일 뒤에 영이 육십여덟 개 오는 그런 수의 단위입니다. 예, 무량대수. 음, 이거 이제 불가, 불가사의 무량대수. 어, 아니불, 오를가, 생각사, 어, 의논할 의, 없설무, 헤아릴 양, 큰 대자, 셈수자, 역법수, 삼법수. 이게 불가사의 무량대수. 여기까지가 십의 육십팔 승입니다. 예, 여기가 이제 숫자의 끝인데, 자, 뭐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자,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일 뒤에 육십여덟 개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일 뒤에 영이 육십여덟 개입니다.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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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가 크긴 크죠. 엄청 크죠. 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천 단위에서 이게 따옴표 치죠. 세 개, 세 개마다 세 개. 그럼 이제 읽을 때는 어떻게 읽느냐? 뭐 여기서부터 읽진 않죠. 그렇죠. 우리가 뭐 <clears throat> 팔천팔백팔십팔. 이러면 이제 팔, 팔십, 팔백, 팔천이라 안 읽고 팔천팔백팔십팔이라 읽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읽느냐? <clears throat> 만 단위니까 네 자리에서 끊었거든요. 네 자리에서. 샥. 어.
음, <clears throat> 일, 십, 백, 천, 만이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단위를, 여기 단위가 여기 들어간다는 겁니다. 단위가 요 줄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단위가. 예. 그러면 <clears throat> 단위가 만, 만, 이게 일, 영이고, 여기가 이제 일입니다. 일. 여기가 일, 일, 여기는 영입니다. 영. <clears throat> 만, 억적행시. 억. 여기 각 그 만 단위마다 제가 아까 그, 어, 말씀드린 그 수의 단위를 넣어놨죠. 그럼 읽을 때 어떻게 읽느냐? 이게 이제 숫자, 자, 숫자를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자, 일이 이렇게 하나 있을 때는 일이 있죠. 숫자 일이 있을 때는 요 전체를 다 읽을 때는 그냥 일 무량대수로 하면 됩니다. 일 무량대수로 하면은 요 뭐 일이 일 제 공이 육십팔 개 오는 거를 숫자를 뜻하죠. 일 무량대수 하면 끝납니다. 자, 근데 이거를 <clears throat> 구로 해봅시다. 다 구로 고치면 모든 뭐 숫자를 구로 고쳤다 치면 앞에 일도 구로 고치고 뒤에 영도 다 구로 고치면 어떻게 읽느냐? 구, 구 무량대수 구천구백구십구 불가사의 구천구백구십구 나유타 구천구백구십구 아승기 구천구백구십구 항하사 구천구백구십구 극 구천구백구십구 제 구천구백구십구 정 구천구백구십구 간 구천구백구십구 구천구백구십구 구 구천구백구십구 양 구천구백구십구 시 구천구백구십구 어, 해 구천구백구십구 경 구천구백구십구 조 구천구백구십구 억 구천구백구십구 만 구천구백구십구 이렇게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아, 굉장히 복잡하죠? 뭐 솔직히 뭐 이만한 수까지 뭐 쓰는 일을 뭐, 세, 뭐 우리 뭐 사회에서 별로 쓰는 일은 없는데 그래도 알고는 계셔야죠. 뭐 이게 수의 단위가 이까지 있다는 거. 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수의 단위였고, 어, 전에 이제 전에 지난 시간에 어, 이순신 장군님의 그 그거 얘기를 못했습니다. 그, 그 난중일기의 국보정식 명칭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순신 장군님의 국보정식은 국보정식 명칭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자, 우리 <clears throat> 이순신 장군님의 그 난중일기 국보 정식 명칭은, 이 난중일기 국보 정식 명칭 이충무공 난중일기 부서간첩 임진장초, 이렇게 요렇게인데 이게 붙을 붙자죠. 붙을 붙자인데 서간첩과 임진장초라는 별책의 그 책이 더해져서 이렇게 이름이 이렇게 된 거랍니다. 그러니까 이 난중일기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서간첩이라는 책과 또 임진장초라는 책이 함께 어우러져서 그렇게 이 난중일기라고 한다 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유튜브 여기서 끝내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참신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